그렇게 며칠 했더니 참 저에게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저한테 야, 재영아, 너 웃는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다. 옛날에는 그냥 눈웃음만 쳤는데 이제는 보는 순간 그냥 너의 웃음이 너무 예뻐. 처음에는 웃는 모습이 너무나 이렇게 좀 나 이거 좀 부끄러워요 하시던 분들도 시간이 갈수록 웃는 모습 너무 자연스러워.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여러분. 행복부자 샤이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다 함께 <laughs> 어서 어서 오세요. 예, 잘 오셨어요. 아, 여러분, 오늘 영상의 주제 바로 미소, 그러니까 웃는 모습 예쁘게 만드는 법입니다. 네, 근데 진짜 저는 이 영상을 찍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이 영상 찍게 되는 건 다 여러분 덕이에요. 어떻게 된 거냐면 여러분이 막 댓글 뭐 영상에다가 남겨주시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그런 댓글이 꽤 있더라고요. 샤이니쌤, 샤이니쌤은 진짜 자신의 최고의 최대의 성공 비결을 너무 모르시는 것 같군요. 봤더니 그게 바로 웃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때 제가 머리를 진짜 띠용 한 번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아, 웃는 모습이 누군가의 성공 비결이 될 수가 있겠구나. 그러니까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기본 상이, 얼굴에 그 상이라고 하죠. 그 상이 웃는 상이어서 그게 그렇게 큰 플러스, 뭐 benefit, advantage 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여러분들이 알려주셨어요. 여러분이 그 얘기를 이제 저한테 댓글로 알려준 다음에 제가 그제서야 비로소 사람들을 관찰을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무표정한 분들이 대다수고 웃을 때도 본인이 웃는 모습이 자신이 없는 건지 뭐한 건지 부자연스러워 보이시는 분들 너무 많았어요. 나는 그냥 좋아서 웃는 건데 그렇게 짠하니 웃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경쟁력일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거 가르쳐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여러분, 물론 저희 아빠가 하회탈형이세요. <laughs> 그래서 제 동생도 하회탈이에요. 그리고 저희 엄마도 비교적 이렇게 웃는 얼굴이에요. 그러니까 가족 전체가 이래 좀. 근데 제가 특별히 더 웃는 모습이 예쁘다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었던 때가 있었어요. 궁금하시죠? 막 어렸을 때, 아기 때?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 초등학교 저학년 때 뭐 이럴 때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 엄마 친구들이 저 웃는 모습 보고 어이구 너 나중에 남자 많이 울리겠다 막 이렇게 말하면 저는 그 소리가 너무 싫었어요. 남자를 울린다고 하니까 내가 왜 사람을 울려? 나는 사람을 행복하게 <laughs> 만들어주고 싶은데 왜 내가 울리냐? 막 이러면서 되게 막 싫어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게 되었죠? 그때만 해도 사실 웃는 모습이 크게 플러스라고 생각 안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서 저희 학교에 어떤 언니를 알게 됩니다. 언니. 저보다 한 살인가 더 많은 언니인데 그 언니가 인기가 진짜 많았어요. 근데 어린 나이에 이상한 거야. 저 언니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키도 되게 작고 공부도 그렇다고 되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 약간 그런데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야, 저 언니 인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물어봤더니 친구가 나를 약간 바보 쳐다보듯이 야, 너 몰라? 저 언니 웃는 모습이 너무 이쁘잖아. 봐봐. 봤더니 진짜 그런 거야. <laughs> 진짜 웃는 모습이 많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은 제가 그 언니랑 같이 무슨 단체 사진을 찍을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 나온 그 사진을 맨날 보면서 아침마다 웃는 연습을 했어요. 거울 보고서 그 언니 사진 보고 거울에 내 얼굴이 이렇게 보이잖아. 그러면 그 언니 사진이랑 이렇게 비교해놓고 보면서 언니처럼 웃는 모습을 했어요. 그 언니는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웃을 때 입이 찍 많이 이렇게 찍 많이 <laughs> 찢어져가지고 치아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조금 더 환하게 웃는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며칠 했더니 참 저에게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저한테 야, 재영아, 너 웃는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다. 옛날에는 그냥 눈웃음만 쳤는데 이제는 보는 순간 그냥 너의 웃음이 너무 예뻐. 이런 말을 듣기 시작한 거예요. 신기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도 본인이 웃는 모습, 미소 짓는 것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연습을 하세요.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닮고 싶은 미소를 가진 연예인 같은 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손태영님인가? 그 저기 권상우님 부인? 그죠? 미소가 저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웃을 때 치아도 샥 이렇게 고르게 보이는 게 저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여러분 이 보기에 미소가 예쁜 분들 뭐 사진 같은 걸 출력해 두거나 또는 출력할 수 없으면 핸드폰에다가 이렇게 딱 저장을 해놓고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보면서 웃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그쵸? 그러면 어느 순간 여러분들 이 얼굴 근육이 그 웃는 모습에 자연스럽게 익혀져요.
그것도 연습이 돼요. 진짜로. 웃는 모습도 근육이 단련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걸 제가 어떻게 단적으로 알게 됐냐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우리 송수영 대표님 DID 마스터, 정말 우리나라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해 주시는 송수영 대표님께서 진행하시는 강연과 코칭 그런 수업을 들었는데 5주 동안 들었는데 거기서 매일 하는 데일리 미션이 뭐냐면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웃는 모습 사진 찍어가지고 단톡방에 올리는 거예요. 그런 놀라운 일이 실제로 일어나더라고요. 처음에는 웃는 모습이 너무나 이렇게 좀 나 이거 좀 부끄러워요 하시던 분들도 시간이 갈수록 웃는 모습 너무 자연스러워. 진짜 자신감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더 예뻐지시고 너무 신기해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도 해보세요라고 말하면 안 할 거지. <laughs> 안 할 거지. 그래서 제가 누굽니까? 저 그래도 교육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하게끔 만드는 방법을 생각해 봤어요. 뭐냐면 여러분 이 영상을 보는 순간 그 날부터 바로 제 카페에다가 제가 그 하나 섹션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미소 짓는 사진 올려놓는 섹션. 내가 여기다 뭐라고 적었지? 오늘의 미소, 오늘의 미소 칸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다 제목을 행복부자 띵띵이의 오늘의 미소 이렇게 제목을 달아서 여러분 그날 그날 웃는 모습을 올려놓는 거예요. 본인 얼굴이 공개되는 게 싫다고요? 그러면 여러분 이 입 모양만 이렇게 남기고 윗부분은 이렇게 <laughs> 여기다 하트를 놓든 뭐 그 스마일 페이스를 놓든 뭐 스티커 처리하셔도 괜찮아요. 어쨌든 내가 오늘 이렇게 웃었어, 활짝 웃었어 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을 해보세요. 그래서 수많은 분들이 여기에 참여해 주시면 정말 2020년에는 좀 더 밝게 웃는, 실제로 밝게 웃으면 여러분 좋은 일도 정말로 더 많이 생기거든요. 진짜야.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또 누굽니까? 그냥은 안 넘어가죠. <laughs> 이거를 꾸준히 열심히 하신 분들 중에서 세 분을 추첨해가지고 2020년 1월 달에, 그러니까 새해죠, 그쵸? 1월의 어느 날 그 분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예! <laughs> 좋지 않아요? 응, 좋지. 아이고, 마이크 쳤나? 예, 여러분 꼭 해봅시다, 우리. 그래서 저는 이 오늘의 미소 하는 것을 2020년 1월 달에 한다 프로젝트 또 할 거거든요. 4기 한다 프로젝트입니다. 거기에 데일리 미션으로 이 미소 짓는 얼굴 올리는 거를 추가시킬 예정이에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실제로 행복을 능동적으로 끌어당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그 팁 꼭 활용해 보시고요. 더 예쁜 웃는 모습 가지시고 좋은 일도 많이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마칠게요. 제가 군고구마를 집에서 쪄서 지금 다 익었을 겁니다. 빨리 가봐야 되겠습니다. 안녕!